박근혜 대통령은 7박 9일간 중동 4개국 순방 기간 중 각국 정상의 파격적인 환대로 한국과의 적극적인 경제협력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며 청와대가 순방 뒷얘기를 밝혀 눈길. 청와대 안종범 경제수석이 10일 춘추관에서 박 대통령의 중동 4개국 순방 성과와 뒷얘기에 대해 브리핑을 한 것. 아랍에미리트 모하메드 빈자이드 알나흐얀 아부다비 왕세제와 카타르 타밈 빈 하마드 알타니 국왕은 각각 박 대통령과 우리 측 공식 수행원을 위한 오찬에서 낙타요리를 대접했는데, 중동 지역에서 낙타요리 제공은 주인이 자신의 전 재산을 내놓는다는 의미로 손님에 대한 최고 대우를 상징한다고. 두 번째 방문국인 사우디아라비아에선 살만 빈 압둘아지즈 알사우드 국왕이 직접 박 대통령 차에 동승해 국왕이 살고 있는 에르가 궁으로 이동했고, 정상회담 직후엔 박 대통령이 왕실 공식 서열 1, 2, 3위를 모두 접견하는 등 파격적인 환대를 받았다고. 왕실 핵심 인사들을 한꺼번에 접견한 것은 주변국 정상들이 방문했을 때도 찾아볼 수 없는 극히 이례적인 일이라고. 쿠웨이트에서는 평소 시간 관념이 철저한 사바 국왕이 박 대통령과의 오찬을 20여 분이나 초과해 진행했다고. 사바 국왕은 환담 중에 내 개인 차는 현대차다. 현대차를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한다고 언급하기도. 또 공식 환송식에서는 애초 다른 일정이 있었음에도 직접 참석해 환송했다는 전언.